Wheels turning, it's a ongoing, ongoing, ongoing thing.
모바일로 영상 시청 시 데이터 요금제에 따라 통화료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와이파이가 되는 환경에서 동영상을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내당노인복지관 온라인 평생교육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인터넷 수업 이 교시입니다. 자, 저번 첫 교시는 코로나 시대 제일 중요한 것이 면역력이죠. 면역력 운동에 대해서 해봤고, 오늘은 척추협착, 디스크, 요통에 대한 운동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운동에 들어가기 전에 워밍업으로 등을 풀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가볍게 양손을 어금 밑에 놓고 하나, 등 구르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번째 동작. 양손으로 엄지손가락을 잡고 가볍게 하나. 자, 엄지손가락을 어깨까지 풀게 머리 뒤쪽에 콕 짚고 옵니다. 둘, 셋. 자, 이거 좀 치우고 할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구르기 세 번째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등, 등으로 해서 몸풀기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요통 완화 동작 일 번째, 첫 번째 동작을 하겠습니다. 자, 중봉을 엉덩이 아래 놓습니다. 자, 혹 여러분들이 집에서 하실 때 요 중봉이 없을 때는 대체할 수 있는 제가 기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물통 큰 거 아시죠? 여기에 들어있다시피 곡물을 채워넣거나 모래를 채워넣어서 허리 밑에, 그 다음 골반 아래 놓고 하면 됩니다. 자, 다시 요통 완화 동작 일 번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자, 골반 아래 놓고 두 발은 어깨 넓이, 양손으로 중봉을 가볍게 잡고 하나, 옆으로 좌우로 갔다 왔다 하는 겁니다. 갔다 왔다 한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첫 단계는, 일 단계는요, 허리가 요통이 많이 심하신 분, 이렇게 일 단계를 서른 번만 합니다. 차츰차츰 오십 번, 백 번, 이백 번, 삼백 번 일 단계 점차적으로 높여갑니다. 이 단계. 이 단계는 뒤꿈치를 들고 무릎을 가슴 가까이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조금 가슴 앞으로 무릎을 당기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그재그로 살짝 아래로 내려가도 됩니다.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삼 단계 들어가겠습니다. 무릎이 가슴 가까이 왔다가 천천히 멀리 뒤꿈치가 바닥에 닿을까 말까. 배와 등 자극을 느낄 정도로 천천히. 하나, 둘, 배와 등 자극을 느끼면서 해야 됩니다. 셋, 넷, 들어가셨다 내쉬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요것도 처음은 서른 번, 그 다음 오십 번 점차적으로 수를 늘려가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동작은 맷돌 돌리듯이 골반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요통 완화 운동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다리를 쭉 뻗고 두 발을 얼굴 가까이. 자, 천천히 내려갑니다. 자, 배가 덜덜 떠지는 자극 지점에서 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다시 두 발이 얼굴 가까이 했다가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멀리. 자, 붕어 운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천천히 내려갑니다. 자, 배가 자극을 느낄 정도의 자, 각도를 두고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끝으로 마무리. 자, 골반 들었다 가볍게 두 무릎 좌우 흔들어 줍니다. 자, 잘 보셨나요? 디스크. 자, 요통에 시달리는 분들을 위한 요통 완화 동작을 해봤습니다. 자, 근력과 그 다음 요통, 근육 풀어주기, 통증 완화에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